네, 안녕하세요. 천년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이제 신년 운세 선생님이랑 좀 본격적으로 파헤쳐 볼 건데, 자, 네.
네. 네, 파헤쳐 보십시오.
<laughs> 제가 파헤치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.
<laughs> 네. <laughs> 네.
자, 첫 번째로 일단은 이 이제 두 번째 눌삼재죠. 삼재띠 중에 이제 쥐띠 분들이에요.
네, 쥐띠.
네, 나이를 제가 좀 호명을 해드릴게요.
네.
이제 계묘년에 스물여덟 살이 된 쥐띠 분들.
스물여덟 살인 쥐띠 분들은 올 한 해 어, 조금 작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버거웠거든요. 작년, 재작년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좀 잘 안 됐다면 올해는 조금씩 안정되는 시기라고 제가 얘기할게요. 안정된다라는 거는 돈부터 <laughs> 제가 얘기하겠습니다.
아, 네, 너무 좋아요.
네, 네, 금전, 금전이 가장 크기 때문에 금전운들을 벌 수 있는 수단이 만들어진다. 그럼 직장운, 취업운들이 조금씩 열린다.
아, 네.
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렇지만 여기에서 건강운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. 큰 병보다도 잔병치레예요. 여기 아프다 저기 아프다 왜 이렇게 피곤하지, 뭘 해도 편안하지가 않다.
음,
그래서 큰 병이 아니라 피곤한 거. 그래서 그 피곤하다는 것은 뭔가가 활발하기보다는 조금 눌려있는 그런 부분을 제가 얘기합니다.
음. 아, <laughs> 네네.
네.
아, 뭐, 아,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이해하시겠죠?
네, 좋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다음은 이제 사십 세가 되신 쥐띠 분들이에요.
사십 세의 쥐띠분들도 작년과 재작년에 조금 어, 묶여서 조금 안 좋았다라고 제가 얘기할게요. 금전운도 그렇지만 버는 수단, 그 다음에 건강운들을 제가 좀 이야기하겠습니다. 건강도 그렇고 어, 가족적인 부분이면 부부 사이라든지 이런, 이런 부분들도 이야기하자면은요.
음, 네,
네, 어, 쥐띠분들은 어, 금전의 운도 조금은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씩은 나아지는 시, 시기는 하지만 뭐 마음적인 부분들은 조금 불편하기는 합니다.
네.
쥐띠 사십 대 쥐띠분들이 불편한 점들이 있어요.
어, 네,
개인 운 따라는 조금 틀리지만 통계학으로 이렇게 보면 어, 집이 조금 불편하겠다.
네.
집안에서 조금 불편한 소리들이 나겠다. 뭐 형제지간이라 예, 부부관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왠지 모르게 섭섭하고 왠지 모르게 그러다 보니까 투덕투덕하고 다투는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고요.
아, 집이 불편하면 안 되는데.
바깥에서는 좀 안정은 되는 듯 하지만 나도 모르게 살짝 겉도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네, 인간관계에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시끄럽다라는 표현이 맞습니다.
좋습니다.
자, 그리고 다음은 쥐띠분들 중에 오십이 세가 되신 쥐띠분들.
오십이 세 분들은 특히 어, 자영업자분들이나 어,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올해 기운이 아무리 삼재지만 그래도 낫다라고 제가 이야기할게요.
음.
너무 좀 좋은 듯 하면서 막힘이 있었다면 올해는 조금씩 헤쳐나가는 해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작년하고 재작년이 너무 눌려있다 보니까 좀 자유로워졌다 <laughs> 이렇게 얘기할게요.
아, 네네네. 아, 아, 좀 풀렸다.
<laughs> 네, 풀렸다.
아,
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, 이제 조금, 아, 조금 그래도 할 수 있다라는 표현들 좀 그런 것들이 좀 <laughs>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
숨을 조금 쉴 수 있습니다.
어, 맞죠. 네, 숨을 쉬어가겠다.
아, 네. 아,
작년하고 재작년이 너무 어, 뭔가를 하려면 막히고 무언가를 하려면 잘 되지가 않으셨습니다. 그래서 답답했어야 되고 특히 좋아지는 점은 인간관계입니다. 네, 인간관계에서는 어, 딱 등을 돌렸던 사람들도 등을 다시 돌려서 나한테 조금 호의적으로 대하는 분들이 좀 더 많지 않을까 봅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 사업이나 자영업자 분들은 더 훨씬 더 좋죠.
어. 그쵸. 뭐 거래처가 다시 돌아오거나.
네. 아, 그렇죠. 거래처라든지 어, 거래처에서 또 돈을 받아야 되는 부분들이 좀 훨씬 더 수월하게끔 수금이 된다든지 <laughs> 수금 입금, 입금입니다.
아, 아, 좋습니다.
네, 그래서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쥐띠분들 중에 이제 육십사 세가 되신 쥐띠분들.
어, 육십사 세인 분들은 금전운은 조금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.
어,
육십사 세인 분들은 인간에서에 따라서 돈이 조금 새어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비춰지기 때문에 금전, 그 다음에 건강 운들은 직접적으로 해서 앞으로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.
네. 음,
근데 개별 따라 다 틀리다는 점.
그, 그쵸.
네, 개별 따라 틀리지만 통합적인 걸로 보면 어, 전체적인 운들이 어, 건강의 운으로는 자꾸만 어, 좀 지병이라든지 좀 알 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걱정이 됩니다.
네.
네.
자, 선생님이 이제 삼재의 두 번째 해를 맞이한 쥐띠분들의 신년 운세를 나이대별로 콕콕 찍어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.
네.
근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뭐 선생님만의 주관적인 의견이죠.
어, 그렇죠. 제 의견입니다. 저희 신당에서 어르신들이 내려주시는 어, 저의 의견이고요. 어, 여러분들 개개인들이 다 틀리시기 때문에요. 꼭 어, 불편한 점이 있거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개인 따라 차별로 해서 좀 한번 상담을 해보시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삼재인 쥐띠분들 계묘년 시작을 이제 두 번째 삼재를 맞이하셨는데 다들 좋은 일만 있기를 또 천년사에서 또 응원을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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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지디분들, 네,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어, 좋은 띠들도 있고 안 좋은 부분도 있지만은요, 한 해가 좋은 <laughs> 일들만 아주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천년사에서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